맛도 괜찮은데? 음!
응.
바꿨다고 한 게 이 재판 이렇게 올려줘. 재판 이렇게 올려놔. 이것도 보면은 이걸 무조건 적어달라 이거. 여기다가
빡친. 오케이. 음. 어호.
음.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이거랑 이거랑 잘 어울리겠네. 첫 일 년 때 데보라가 우리 카페 데리고 가면 티라미수는 진짜 신기하게 이렇게 돌려서 먹어야 돼. 뭔지 모르겠네. 이렇게 돌려서 먹을 때 맛있어.
저기요.
이러시면 내가 어떻게 빼요?
곤란하죠, 진짜.
곤란하죠.
아씨. 응?
그래서?
오빠 진짜 맛있어.
어떻게 한 거야? 그냥 치즈만 올린 거야?
아니?
그거에?
먹어봐. 아! 좀 먹어봐.
음!
맛있지?
참치마요 스프레드에 치즈 올린 거야?
어.
음!
오늘 친구 만나기로 했거든요. 오늘 친구랑 야끼니쿠 집에 가기로 했어요.
아, 맛있.
너무 잘 어울린다고 예쁘다고 해줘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 해도 조금 머리가 빠지더라고요. 이렇게 머리를 짧게 잘라도 머리가 좀 머리카락이 엄청 푸석푸석해져요. 그래서 저도 머리카락이 진짜 트리트먼트 스파라는 게 있어요. 이 머리가 이렇게 푹 꺼지거든요. 근데 이 닥터초엔 헤어가 탈모가 찾아온대요. 그래서 헤어 식초를 산성도를 조절해서.
응. 맛있어.
어제 열두 시 다 돼가지고 갔잖아.
앞으로 내가 할 일이 있는 거 어떡해.
써야지.
뭐래.
이제 터져가지고.
네가 더 느려.
여기
음,
응, 응. 음, 음,
어,
맛도 괜찮은데?
음,
드디어 하나 찾았네.
음,
맨날 인천 <laughs> 할매국수만 찾았는데 먹을 만한 곳이 찾았네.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우리 옛날에 이슬아 생각나? 거기 조조, 조조 영화 보고,
음.
영화 보고, 조조 영화도 있고, 심야 영화 보고, 옛날에
어, 영화 보고,
와, 조조 영화도
거기 이십사 시간
음,
가서 보러 다녔어요?
아니었어?
어, 조조.
우리 친했어.
좀 싸다고.
오.
우리 애들은 친했어.
엄마랑 한 달에 한 번인가 일주일에 한 번인가는 무조건 나가서 놀았어.
음, 영화, 음, 부평 가가지고 또 놀고.
응.
음. 예전에 아웃사이딩 안지 스물,
돈이 없어가지고 얘만 아줌마한테 떼밀리고 나는 내가 밀고.
어.
뭔 소리야. 때 아줌마한테 민 적 많이 없어, 엄마.
음,
맨날 엄마랑 할머니가 진짜,
그건 애기 때고
진짜 아팠어, 진짜.
아줌마한테 밀고 그 엄마 친구들이랑 다 같이 가고. 아,
어, 진짜 맛있다, 엄마.
너 때문에 이명 생기는 거 아니야.
성이라는 거를.
어, 나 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어떻게 다 먹었지?
국수는 다 들어봐.
와.
우리
엄청 쫀득하다.
음. 음.
드디어 먹.
거기 만두로 따로 안 먹어.
Oh my God.
우리 저거는 먹어보지 않았나?
예쁘다.
전골 먹어보지 않았나?
어. 음.
응, 나
아니, 만두가 오늘 샤오롱바오야.
그니까 맞네 진짜.
와, 샤오롱바오야 진짜. 음. 아, 정말 맛있어, 라떼.
먹고 싶은 거 먹으니까 만족해?
너무 행복해.
<clears throat> 아, 그 집 가까운 곳에서 미도양으로 한 거야?
응. 음, 진짜 속, 속, 음. 아니,
숙주?
김치 양이 많이 들어갔어.
맛있어. 응.
너무 딱 그 씹는 맛이 딱 좋게 잘렸어.
어, 음, <clears throat> 딱 그 말이야.
뭔 말인지 알지? 응? 와, 오빠 이렇게 메뉴 따로 먹으니까 진짜 저녁 스트레스 없이 너무 좋다. 생선 안 먹겠다는 너를 잡고 내가 발라줄게 그럼. 아니면은 이거 먹고 이것도 먹게 해줄게. 이렇게 사정 안 해도 되고 진짜 너무 좋은데?
오늘은 맨션에서 티타임이 있거든요.
음, 진짜 뉴스
열었어요. 완전히 친구 생긴 것 같아가지고. 아주 아주.
음.
볼륨.
이제 그 한 무신사? 이 쇼핑몰이에요. 이, 이 루틴들이 뭐냐면 전에 영상에서 신년 맞이, 아, 이천이십오 년에는 그러니까 나, 나 홀로 여행을 가고
야, 얼마나 맛있길래. 음, 음,
잠깐만, 안 먹겠다 했잖아.
좀 저만의 개인적인 시간을 많이 보낼 거고, 이제 애들한테 그런
야, 옥돔 맛있다. 음.
아, 그건 내
육체적인
<laughs>
거야.
끝나고 아직은 안 끝났지만 그래도 그 애들이
이거 딱 하나만 먹게. 오케이? 이 정도?
응,
인정?
보호자만 집에 있으면.
응. 이게 뭐 하세요?
아, 음, 우리는 뭐 먹지? 뭐 먹지? 점심.
와. 음.
오빠 행복해?
아니, 침착하려고 하는 척이야, 좀.
아니, 나랑 이렇게 일하니까 행복하냐고 물어보는 건데.
아, 그건 행복.
오빠 기본적으로 나한테 분노가 있구나.
아니야. 자, 않아.
정말?
그래.
그러면 점심에 만두 먹어줘.
아, 닥쳐.
<laughs>
음.
음, 만두. 아니면 진짜 진짜 매운 거 먹고 싶어.
오돌뼈?
아니?
닭발?
아니? 고맙습니다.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응,
진짜 맛있어. 맞아.
맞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아, 여기 딱 좋은데, 여기. 야, 딱 좋다. 여기 팡이가 누우면 너무 좋아하겠다. 팡이야.
쳐다도 안 봐.
팡이야. 팡이야.
아, 떨어질 일은 없을 것 같아. 음. 오, 음,
카톡 많이 먹었어?
컴퓨터가 이제 켜졌어.
오케이, 저쪽에 여섯 개 사가지고.
오, 너무 맛있다.
우와, 너무 좋은데? 어, 오빠 저기 나가사키 짬뽕도 있어.
김치도 있고.
하지만 나는 오늘 참깨라면.
음. 만두도
만두도 있다고?
크리스피 쌀 핫도그.
그리고 이게는 한 타이트하게 배고파. Just call me.
너무 힘들다. 붓기 쪽 빠진 거 봐, 오빠. 붓기 대박. 보여?
음.
얼마나 배울 것인가?
맛있어?
아,
마음에 들어?
너무 좋아.
오.
너무 좋아.
아, 그러지 마. 어, 여기 어디야?
아, 일부러 좀 일찍 그때 양지마을이라고 비 오면 다 막 연주와 함께 <laughs> 저 부엌에 가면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렇죠.
선배님 뭐 칼 썰다가 다치고 이러시진 않았나요?
음, 오징어 맛있어.
오징어 있었어?
응? 내가 먹으라고 줬잖아.
음.
응. 음.
약간 아들한테도 좀 물려주고 싶은.
올리고 나서 우리나라 사람이 엄청 많이 와서 깜짝 놀랐어요. 와, 진짜 인센티브 받아야겠는데 그거를. 얘기하러 가겠습니다.
해.
별이상샵으로 전화해서 일단 좀 깨워야겠습니다. 네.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여기 드실 수 있는 메뉴라 혹시 방송 보고 소화기
제가 이미 그렇더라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전해주던지 선배님 체크하고.